안녕하세요. 제이와이북스 수지퀴즈입니다. Let's go to the page number 78. 자, 78쪽으로 가봅니다. 여기는 어디일까요? 애완동물 가게인가요? Vet. 아, 의사 선생님입니다. 아하, 동물병원이군요. 아이들이 모두 각자 동물들을 하나씩 가지고 왔습니다. 잠깐만요. 이 아이들은 겉표지에서 보았던 아이들인데요. 이 6명의 캐릭터들이 이 course book 전체의 상황별 이야기를 이끌어갑니다. 이 친구들이 어떤 동물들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해 보아요. Free audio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핸드폰 바탕화면에 앱을 받아 놓습니다. 저처럼요. 그럼 한번 들어볼까요? Look, Andy has a dog. 앤디가 어디 있는지 찾아보세요. Look! 애완동물을 주제로 한 이 상황별 주제 실용 문구는 Andy has a dog 처럼 has a 입니다. Andy has a dog. Max has a rabbit. Maria has a tortoise. 그림을 보면서 실용 문구를 가지고 확장해서 말해볼 수 있네요. 오디오를 활용하여 단어 복습 및 연습이 이루어지고요. 우와, 노래도 있군요. 앞에서 배운 단어와 문장이 포함된 노래입니다. 아주 심플하고 실용적인 가사입니다. 통문장으로 듣고 말해본 기초 실용 문구, 문장에 대한 세부적 문법 설명과 연습 문제가 있군요. 좋아요. 듣고 말하고 읽고 쓰면서 자연스럽게 계속 반복, 반복합니다. 단어 쓰기와 어떻게 영어로 말하는지에 대해 관심이 많은 우리 아이들에게 아주 딱입니다.